그 뭐, 제가 명함 준 대로 저는 저 아트코리아 방송하고 그 일간 연예 스포츠 신문 거기에 다 후, 이제 제가 데리고 있던 후배들이 하고 있어요.
예, 예. 예. 음,
저도 이제 나이 먹고 내가 이제 예.
그렇죠. 다 대기할 때, 손 때, 때, 때.
그래서 이제 여기는 나하고 이제 오래전서부터 여기 그 저 남편이 후, 무술계 이제 후배였어요.
아, 아, 아. 그래.
그래서 이제 오래전서부터 여기는 알고, 내가 또 요 천기공 요거에 대해서 또 내가 옛날에 기사도 많이 취급을 했었고, 상당히 중요한 좋은 저 운동법이거든요.
아, 음, 너무 이해를 못하죠.
그렇죠.
안, 안 당해보면.
그 이제 이거 뭐 시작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저는 그, 몸이 각종이 안 좋았어요, 허리가.
예, 그, 그게 언제예요?
그게 한 구 년, 팔 년쯤 됐네요.
아,
예. 정확하게 한 팔, 구 년 됐지 싶은데.
어,
그래서 각종의 허리가,
네,
이, 뭐랄까. 아침에 허심청에서 목욕하고 정상이었어요.
네.
근데, 이, 그, 동네 정씨 그, 문중에 지내, 제 지내면서 딱 갔는데, 허리가 아프기 시작한 거야.
갑자기요?
갑자기. 이상하다 싶어서. 그래가 저, 저, 철마 밭에 그, 저, 문중 제사를 지내고 밭에 개가, 지금까지 개가 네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. 그 당무를 주고 이제 그리고 가야 돼, 아프더라도 가야 됐다 싶어서 차를 못 타갖고 차 사이드 브레이크를 땡기고 올라탈 정도 타갖고 내려갖고 지팡이 이제 하나 그 받치니까 나무 짝대기 지팡이에서 하우스 들어가서 옷을 갈아입고 개밥을 주고 당무를 주고 걷지를 못하죠. 이제. 지팡이 하나 세 개월 세, 각주에 멀쩡한 사람이
네, 갑자기, 네.
그때가 아마 오월 오일 어린이 그날이 사 일이고 오월 오일 어린이고 오월 육일 대체 공휴일이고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이래 됐어요. 그래서 병원이 다, 다 나오는 거라.
음,
그러니까 수소문 수소문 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제 왔는데 집에 도착해서 차에서도 못 내리, 못 내리는 거야. 이, 이 좌골 이쪽 다리가 완전히 막 마비에 뭐 아무 힘도 못 쓰고
마비가 돼가, 어, 어,
뭐, 뭐, 그, 오른발은 괜찮은데 왼발은 아예 막 마비, 마비, 마비라 할까? 신경이 끊어져 버렸다 할까? 그래서 저 연산동에 목화 통증 클리닉 갔어요. 그 다음, 그 다음 날 오전까지 한다더라고. 그래서 아침에 밤새도록 잠아서 못 자고, 집에서 내려서 아들이 덩치가 좋아요. 백팔십오에 몸무게 한 백 킬로그램 갑니다. 저를 업어, 업어갖고 도로를 십이 미터 도로를 건너야 내, 내, 내 주차장이 있고 도로를 건너야 이제 또 골목길 안에서 이제 그 내 주, 자택인데 업으니까 뭐 다리가 덜렁덜렁 그러니까 통증이 너무 많아서 야야 업지 마라. 내가 걸어갈게.
음.
내 발로. 내 발로 걷는 게 제일, 그게 이제 양쪽 차 모르게 맞고 이쪽에는 마, 와이프가 맞고 이쪽에는 아들이 맞고 그래가 그래가 내 발로 그래가 제가 삼 층에 있습니다. 삼 층에 내 발로 걸어 이제 기가 올라가.
양, 양쪽에 이제 부축해가지고, 안 하고,
부축 안 해요. 부축도 하지 말고 내 발로, 내, 내 발로 내 손 두 개, 발 두 개를 해서 엎드려 갖고 그래가 이래.
아, 네 발로.
그래도 제가 그 지역에서 태어나서 의원까지 하고 그 나름대로 동네 유지인데 내 발로 가니까 사람들이 뭐라 하겠습니까? 각중에 좀 멀쩡한 키가 저, 저 키가 백팔십일이거든요.
예.
나름대로 멋, 멋, 멋쟁이, 저 사실은 멋쟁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하루아침 몸이 무너져 버리니까 이 멋쟁이고 뭐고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래 올라가서 자는데 밤새도록 일 분을 못 잤어요. 이 다리가 딱 여기 틀어하면 일 분이 딱 또 부셔하는 거야. 그럼 또 이래, 이래 해야 되고 또 이, 또 틀어야 되고. 그러니까 일 분 동안 잡아서 못 잤어요. 그래 아침 새벽에 이제 아홉 시 될 때까지 기다려갖고 목화 통증 클리닉 갔는데 역시 갈 때도 못 들어갔죠. 그러니까 이제 겨우 엘리베이터 탄 데까지 겨우겨우 내 발로 가가 그게 차도 못 타고 차도 들어 기가 들어갔죠. 뭐 아예 앉지도 못하고 그래가 엎어지가 있다가 도착했다가 내리고 그랬는데 나는 어디가 나간지도 모르고 왜 갑자기 왜 이럴까? 그래가지고 목화 통증 클리닉 가서 의사가 하는 말이 선생님은 저희 기술로는 못 나선대. 저희 저 솜씨로는 못, 나, 못 나선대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? 그러니까 우리들 병원에 허리 수술하라는 거.